네, 귀염뽀짝 두별입니다. 저희 암컷이 지금 알을 낳은 상태인데 제가 이런 환경에서 산란 세팅을 해주고 있고, 그리고 이, 이런 곳에서 키우고 있다는 것을 저희 랩 이모에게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했죠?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닌가요, 여러분? 네, 우리 타공 해주고 이 대형 리빙 박스에서 숨구멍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키-, 이렇게 해서 딸깍 그래서 딸깍 해서 키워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크죠? 저희 집은 공주님이 더 우대받는 집이랍니다. <laughs> 네. 네. 굉장히 초호화 럭셔리 호텔에서 살고 있는 우리 귀여운 끄레끄레 크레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오, 그러셨어요? 됐습니다. 예.